오랜만. 오늘은 광화문 붓처스컷 가요. 얘랑. 인사해줘. 손 흔들어줘. <laughs> 어, 언제부터지? 그때 아리아 갔다가 그땐 가을이었거든요. 이제 겨울이에요. 늦가을? 초겨울? 되는 것 같아요. 코트 입고 있어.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제 사실 술을 많이 마셔서 딴 거 먹을까 했는데 예약을 했으니까 당연히 가야겠지? 가고 있어요. 가자. 뭐야? 아, 추워. 아, 너무 힘들다. 오픈했지? 와인에 레드와인 하나랑 한 잔이랑 뉴욕 스트립 하나랑 어, 차돌라이스랑 계절 야채 그릴 시킬 거예요. 아, 공홈에서 사면 또 못 들어?
못 들어. 통신사에서 사야 하는
비싼 거 아니야? 애플 케어도 있잖아.
애플케어는 좀 뭔가 불편했어.
괜찮은데?
어, 맛있어.
그냥 너무 무난한 와인 말고 고기를 달라.
아, 나 굴을 아직 잘 모르겠어. 이게 무슨 맛인지.
뭘 모른다고?
굴.
굴? 굴맛. 굴 시원한 맛. 굴 진짜 맛있는데? 아, 어제 먹으면서 약간 노로 걸릴까 봐 걱정이 되는 거야.
아직 이제 철 됐잖아.
그러니까 내가 먹으면서 아, 나 이거 매년 걸리는데? 이러면서. 아, 못 마시겠다. 아, 머리 아프다. 여기는 버터가 너무 귀여워요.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이거 필름이야. 이거를 떼야 돼요. 여기 버터 진짜 맛있어요. 아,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 이거 맛있어, 이거. 아,
딱 봐도 맛있게 생겨가지고 난 나중에 먹으려고.
아, 똑똑하다.
어.
이것 봐.
음.
버터 괜찮지 않냐?
음.
이거 맛있더라.
교회 분들 기도하는 거 피하는 게 요즘의 사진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뉴욕 스트립 medium rare로 시켰고, 이거는 그릴드 야채? 얘는 뭐더라? 그라탕? 차돌 그라탕.
차돌 그렇.
차돌 그라탕은 약간 차돌 들어간 김치볶음밥 맛? 이게 약간 느끼한 거밖에 없어가지고 저거를 꼭 시켜줘야. 아, 맛있겠다. 그치? 나 줄까? <laughs> 안 잘리고. 소스랑 이거 뭐지? 단호박, 브로콜리, 가지, 파프리카, 애호박, 양파 이렇게 있어요. 맛있겠다. 맛있어?
음.
야, 내 쪽 이거 좀 힘줄이 너무 질긴데?
내 쪽은 되게 맛있었는데.
네 쪽은 맛있어. 썰 때부터 <laughs> 맛있었어. 썰 때부터 그냥 여기는 맛있는 부위구나 이러면서. <laughs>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아니, 별로 안 뜨... 차가운데?
그렇네.
맛있다.
음. 하지 말지.
아니? 나 방금 아스파라거스도 맛있었어.
나, 나 원래 금요일 오기로 한 거 알고 있었지. 오려고 한 거.
어, 아빠한테 혼났잖아. 응. 아, 느끼해. 샐러드 시킬걸. 느끼해 죽겠어. 다 먹음. 그래서 바질만 해장해야 되는데 느끼한 걸로 속을 밀어 넣었다. 그럼 이제 나가서 떡볶이를 먹을 거예요. 안녕.